한때 신인상을 탈 만큼 유명했던 종말이 곽진영이 성형 후 확 바뀐 모습으로 방송을 찾았다. 십칠 일 방송된 채널S 진격의 할매’에서는 배우이자 김치 사업가 곽진영이 출연해 할매들을 찾았다. 할매들이 곽진영을 알아보지 못하자 곽진영은 자신이 배우이고 박정수와 함께 작품도 했다는 사실을 밝히며 자세히 봐달라고 요청했다. 박정수는 이내 곽진영에게 이름이 뭐냐 물었고 곽진영은 종말이다라고 답해 모두를 놀라게 했다. 종말이는 천구백구십이 년 드라마 아들과 딸 속 캐릭터로 많은 사랑을 받았었다. 곽진영은 연기하던 때보다 십 킬로그램이 빠졌다고 말하며 성형 사실 또한 숨기지 않았다. 아들과 딸 하면서 신인상을 탔다. 당시엔 사람들이 나를 알아보는 게 너무 신기했다는 곽진영은 그런데 여동생은 어디 가서 제가 언니라고 말을 안 했다며 당시를 회상했다. 그렇게 어느 순간부터 사람들이 나를 알아보지 않길 바랐다. 너무 어린 나이에 그렇게 되어 부담감이 컸다는 곽진영은 어린 친구들이 삿대질을 하며 종말아 불렀다. 이후 무엇을 해야 사람들이 저를 못 알아볼까 고민하다 성형수술을 했다며 힘들었던 과거에 대해 고백했다. 실제로 곽진영은 수년간 오십 대 남성에 의해 스토킹을 당하는가 하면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는 악성 댓글로 인해 극단적인 선택까지 시도한 것으로 알려져 안타까움을 자아낸 바 있다. 내려놓고 싶을 때가 너무 많다. 평범하게 살고 싶다는 곽진영의 사연을 들은 박정수는 내가 보기엔 우울증이 왔는지도 모르겠다. 지금 헤어나질 못하고 있는 것 같다며 병원에 갈 것을 추천했다. 한편 지난 천구백칠십칠 년 아역배우로 데뷔한 곽진영은 구십이 년 최고 시청률 육십일 점 일 퍼센트를 기록했던 드라마 아들과 딸을 통해 많은 인기를 얻고 신인상 또한 받으며 인기를 얻었다. 문혜준 기자, 허프커리어 앳 지메일 닷 컴.